아, 재밌다.
결승전 마지막 세트가 될 수도 있는 삼 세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너가
현재 김연중 선수가 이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는 상황. 먼저 보이는 일곱 시 파란색 저그 주재민 선수고, 두 번째로 보이는 다섯 시 빨간색 저그 김연중 선수가 되겠습니다.
무빙. 어? 리로딩. 아이고, 잘 막았다. 됐다. 아니야, 못 맞았어.
자, 서치상으로는 일단 주재민 선수가 기분 좋게 시작하고 있겠네요.
야, 이거 부활했어, 미친?
아무래도
야, 이런 게 있어, 왜? 왜 이딴 게 있는데요?
주재민 대 김연중, 김연중 대 주재민. 지금 두 판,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둘 다 선가스 대 구발업이 나왔어요.
야, 못 고쳐, 이거.
이게 그렇게 되면 선가스로 입구만 잘 방어해주면은 방금처럼 절대적인 뮤탈리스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야, 그냥 측면 공격 이상해. 아니야. 야, 되는데? 되는데? 야, 할만한데?
허무하게 패배를 할 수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두 선수가 어떤 빌드를 준비해 왔을지.
할만한데?
주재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자신이 제일 잘하는 빌드를 꺼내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은 지금 상황이 굉장히 불리해요.
아, 기다려봐. 야, 이거 존나 불편해.
벼랑 끝에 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러네.
overlord 찍었네요, 주재민 선수. 좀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그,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김연중 선수 쪽에서 구드론을 선택했습니다. 과연 구드론 발업 저글링일지 구드론 lair를 갈지
야, 이 공격 아예 안 돌아가. 야, 그냥 아예 안 돌아가.
굉장히 궁금한 상황인데, 만약에 이쪽이 구 발업인데 주재민 선수가 십이 압을 선택하게 되면은 게임이 끝나버릴 수 있어요.
아, 됐다. 기다려봐.
일단 십이 시리즈고요.
야, 여기서 목성 백기 들어가?
구 발을 할지 구 lair를 할지 일단은 십까지 찍어주는데 구 lair다.
야, 간다. 야, 가속력 붙어서 간다.
아, 이거 아, 그건 아, 실수로 못 보긴 했는데 왜 구 lair인지 알 것 같네요.
가속력 붙이러 갑니다.
이거 혹시 미네랄 백 대 가스 찍은 거 아닌가요? 구발업이면 바로 찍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네랄 백 대 이제 간 것 같죠?
아무리 탱크라도 얘도 가속력을 받게 될 거야.
아무래도. 그러면 구 lair가 맞습니다.
안 되네?
구발은 바로 가스를 짓지만 구 lair는 바로 안 짓죠.
야, 다 달리는 게 편한데? 야, 이 새끼들 부서졌다.
십이 풀 쪽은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구 lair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나도 보여, 걸쳤어. 야, 이 새끼 멀쩡하다. 이 새끼 죽여!
십이 풀.
어, 레전드.
십이 풀 대 구 lair는 어, 누가 유리하려나?
야, 내가 이 킬이나 했는데.
구 lair 맞네요. 구 lair 대 십이 풀이라 이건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십이 풀이 좀 낫지 않나? 저글링을 뛰지 않고 줄 세워주는 모습.
야, 나 저기 있어.
아, 뛰네요.
야, 저기 있어, 나. 야, 나 이 등이야.
근데 이러면은 좀 쫄리는 게, 어, 이거 구발 아니야?
이 등이야. 나 이 등이야.
생각하고 드론까지 뛰쳐나오면은 좀 기분 나쁘거든요. 어, 뜬호 형.
야, 확실히 애들이 탱크란 게 어차피 다 같은 그게 되니까 확실히 컨트롤로 이기는 게 가능해졌다.
왜 웃어? 음, 뜬호 형 반갑고.
찬발 말고. 야, 딱 사 대 사로 해. 야, 사 대 사로 만들어. 아깝다.
이거 드론 나오면은, 드론 나와요.
야, 사 대 사로 맞추면 어떻게 너?
쫄아가지고 드론 나옵니다. 드론 나와요.
해본 적 없잖아.
드론 나와요. 드론 나와요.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돈이 부족해. 나 돈이 이천이백오십 원이다 지금.
와, 이거는 <laughs> 드론까지 뛰쳐나갔는데 드론 두 마리가 죽었어요. 이거 설마 끝나는 거 아니죠, 여기서?
좀 친 게 두 개야. 저기 트럭 갇힌 게 두 개.
드론만 집요하게 노리는데, 아, 입에, 입에 익어버렸어.
여기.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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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거는 무리예요. 이건 무리예요.
야, 여기.
와, 뭐야. 와, 경기가 거의 끝났는데, 이렇게 되면은?
안 돼! 그 커다란 거 치워, 미친놈아.
주재민 위기입니다.
야, 내 스린 존나 빨라.
김현중 굉장히 잘합니다.
말했지,
구발업판 이거 구 레어인데 레어로 뚫었어요, 그냥.
아, 씨, 사방사방. 사람들은 구하지 않고 공격만 하냐?
오, 오. 와, 바로 됐다.
아, 산 버린다.
아, 오, 오. 싸발적이고.
포기한다.
오, 오. 이거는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야, 나무나 좀 타세요.
이렇게 되면은 막아도 막은 게 아닙니다.
야, 나, 나무 타지는데요.
이쪽은 벌써 spire가 반이 완성됐는데 앞마당도 깨질 것 같고요, 잘못하면은. 이런 거 하나하나 점사해주는 센스 좋고, 이쪽은 lair도 아직까지 못 간 상황.
야, 김병만 놈이라고.
바로, 바로, 바로 됐네요, 다행히.
아, 야, 여기.
앞마당만 빼고 깨고 도망가도 되는 상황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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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놓고.
주제 김현중은 어, 무리하지 않고 잘 빼주는 모습.
어, 야, 나무가 타면서 못 가.
오우, 오우. 이거는 드론이 나왔지만 저글링이 좀 많아긴 많, 많아요. 아, 그래도 맞긴 했네요. 맞긴 했지만 이거는 뮤탈리스크를 뭘로 막죠?
말했잖아, 도망가라.
이렇게 되면은 돈이 없어가지고 챔버를 지어서 spore colony를 짓기도 빡빡한 상황인데 뮤탈리스크는 곧 찍힙니다.
야! 야, 그건 난, 내가 네 앞에 나와있는 미친놈.
spire 피가 오백오십이에요. 거의 완성됐어요. 아, 저글링이 이렇게 다 죽으면서
아, 돈이 너무 없어.
아쉽지만 경기가 끝날 것 같네요.
지금, 나도 팔백 원 없어.
드론만 찍어줘도 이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하,
먹어야 돼.
추가 저글링을 찍어보지만 드론이 괴멸당했습니다.
이거 나가야 돼.
지지.